아멘. 사랑하시는 온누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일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꼭 있어야 하는 이 예배의 자리에서 나를 구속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 영광 돌리면서 우리 인생의 본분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복되게도 이런 최고의 인생길, 승리자의 인생길, 일류 인생길을 걷는 은총을 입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감사하는 중심을 실은 우리 예배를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아벨의 산 제사처럼 귀하게 열납하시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모든 것들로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피곤하여 지쳐있는 우리 영육을 새롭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능하게 하시고 권세 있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주의 위로, 주의 평화, 주의 안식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하는 우리에게 우리 강단에서 늘 말씀드리는 치유의 은총, 회복의 역사, 응답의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이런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실제로 받아 누리기 위해서 이 시간도 우리가 꼭 붙잡아야 하는 아버지 말씀의 제목 시작! 학습과 세례를 베풀면서 교회의 수많은 행사 가운데 가장 중요한 예식은 세례식과 성찬식입니다. 이 두 가지 예식을 성례식이라고 부르는데 거룩한 예식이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우리는 매년 두 차례에 걸쳐서 이 거룩한 세례식과 성찬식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례식을 베풀고 31일 밤 11시에는 성찬식을 거행하게 되겠습니다. 우리는 해마다 두 차례에 걸쳐서 이 말씀을 받지만은 오늘 처음으로 받는 우리 온누리 식구들과 이미 받아 알고 있지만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기 위해서 첫째로 세례를 받기 위해서 먼저 학습을 받습니다. 그러면은 학습은 어떤 사람에게 주느냐? 예수님을 믿고 배우는 사람에게 학습을 베푸는데, 자, 그러면 우리 온누리 교회에서 예수 믿는 사람에게 예수를 어떻게 가르치고 있느냐?
그럼 동그라미 이래 보면은 예수님은 십자가에 흘리신 속죄 피로 나의 죄를 해결하신, 시작, 나의 제사장. 이거는 박희재 목사의 말이 아니고 성경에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9장 11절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리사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악을 단번에 해결하신 나의 제사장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시며 십자가에서 흘리신 대속의 피로 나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시작, 나의 선지자 있습니다. 이것 역시 인간 박희재 목사의 말이 아니고 성경에서 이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베드로전서 3장 18절에 보면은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시작. 육체로는 죽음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나니. 아멘. 그래서 이 정확한 사실을 두고 우리는 지금까지 나의 선지자로 계속해서 부르고 있습니다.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그 이유가 어디 있냐? 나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이 사실을 믿을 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흘리신 능력의 피로 내 잃어버린 의와 거룩을 회복시키시고 나를 대신하여 마귀의 세력을 꺾으신 나의 왕인데, 이건 역시 히브리서 2장 14절과 요한 1서 3장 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에 보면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나시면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우리 예수님이 흘리신 십자가 피가 마귀의 모든 세력을 다 꺾었다. 그리고 요한일서 3장 8절 다 같이 시작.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하심이라. 아멘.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어떤 세력이 없습니다. 대포 쏘아도 안 되고 수많은 군사, 핵무기 앞에서도 마귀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마귀의 세력은 소멸되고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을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리사 내 모든 죄를 해결하신 나의 제사장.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리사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나의 선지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리사 날 대신해서 마귀의 세력을 꺾으시는 나의 왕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은 갈로 두 번째 보면은 이렇게 예수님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받는 복. 성경에서 복은 사실이니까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는 복을 받는다. 마태복음 16장 15절 18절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아는 사람에게 하나님 복이란 복을 다 주어서 그 사람이 받는 복 때문에 그 사람이 섬기는 교회 질과 양적으로 견고히 세우는 하나님의 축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실패 속에서도 고난 속에서도 복음이 증거되게 되어 있지만, 그러나 예수 믿는 오늘 이 성도가 영육간의 복을 받을 때 내가 받는 영육의 복 때문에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릴 줄로 믿습니까? 하나님은 어떤 이런 복을 주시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아는 사람에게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이 튼튼한 믿음을 가진 자에게 영혼이 없어지지 아니한 하나님이 복을 주셔가지고 이 사람이 받는 복 때문에 아버지 당신 교회를 튼튼하게 세우겠다고 약속했으니까, 사랑하시는 우리 온누리 성도 여러분, 이 말씀 그대로 붙잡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보시다가 이미 우리를 부르실 때 예비해 놓으신 하늘의 복, 땅의 복을 가지고 만나는 사람마다 살아계신 하나님, 치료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 자랑하는 귀하고 복된 인생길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능력자가 되는데 저주, 재앙, 지옥의 권세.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예기치 못하는 풍랑이 막 휘몰아치면은 물죽음을 당하고 저주 재앙이 참으로 안타깝고 가슴 아픈 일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힘으로는 이런 것들을, 저주 재앙을 물리칠 수가 없지만 우리가 주님 의지하고 바라볼 때 주께서는 날 대신해서 우리 개인과 가정의 가문에 득세하는 모든 흑암 세력, 저주 재앙의 세력을 예수 권세로 소멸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천국 열쇠를 받는 응답의 비밀은 오늘 16절을 마태복음 16장 19절에 보면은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천국 열쇠는 한마디로 응답의 축복을 말합니다. 성경은 예수 생명, 예수 능력인데 예수 생명은 예수 믿는 사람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의 복, 예수 생명의 복을 주시고 예수 생명 있는 자, 말하자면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독실히 의지하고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모든 인생의 사연, 외로운 사연, 고통의 사연, 눈물의 사연을 하나님 능력으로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언약의 백성이 된 사랑하시는 온누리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그대로 믿고 하나님 의지하고 바라보다가 천국 열쇠, 여러분들이 소원하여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의 소원 다 응답받기를 이 말씀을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학습에 대해서 살펴봤고, 두 번째, 이 사실을 믿고 예수를 전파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세례를 베풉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이 복음으로 우리를 이제 생명 얻게 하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험한 세상에 사는 연약한 우리의 보호자가 하나님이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이 사실을 물으면 우리가 의기소침해 줍니다. 왜냐, 나 같은 것, 나 같은 것 이렇게 하면서 좀 우울증에 걸립니다. 그런데 사실 알고 보면 우리같이 배경 좋은 사람이 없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사실인 것이 뭐냐? 우리 보호자가 누구냐? 우리 배경이 하나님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보다 더 권세 있는 세력이 없습니다. 생사복의 근원자 되신 그분이 나의 보호자, 나의 배경. 할렐루야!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이 사실을 전파하라고. 이 구원받은 목적 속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모든 스케줄이 우리 삶의 무대에 다 동원되는. 사람들은 이걸 잊어버리고 내 소원을 성취하기 위해서 달려가는데 파란이 많다고 늘 말씀 안 합니까? 그런데 여기서는 고개 끄덕이고 아멘하고 밖에 나가면 그 잊어버리고 이제 내 힘으로 살아보겠다고 달려가다가 미안합니다. 코 깨진다. 이 세상은 우리 힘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만한 것이 아닙니다. 이 죄가 마귀가 우리 힘으로 이길 수 있는 만만한 세력이 절대로 아닙니다. 절대로 세상은, 죄는, 마귀는, 불신앙은 우리 힘으로 못 이깁니다. 오직 예수 이름으로 주님 의지하고 바라볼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감당하며 이기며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자에게 세례를 베푸는데 세례의 의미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께 잠겨버린다. 성령 충만. 예수 그리스도께 잠겨버리는 이 사람만큼 예수 충만한 사람 없습니다. 큰 능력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로마서 6장 11절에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옛사람, 육의 사람, 불신앙의 사람은 우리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원래 성경적으로 하면은 물에 들어가야 돼요. 물에 들어가면 죽지 않습니까? 지금은 상징적으로 물을 찍어서 머리에 된대요. 다 잠겼다는 상징적으로. 그러면 물에 들어가면 죽잖아요. 뭐가 죽습니까? 죄의 사람, 옛사람, 육의 사람이 죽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에서 올라오면 새 사람이 된다. 영의 사람으로, 예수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세례의 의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는다는 의미가 있는데 고린도전서 6장 11절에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시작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 사실을 믿고 우리가 세례를 받았단 말이요. 그러니까 성령 안에서 우리의 모든 인간됨, 육됨, 거짓된 것, 씻어졌다. 그래서 거룩하지 못하고 더러운 우리가 거룩한 사람, 의로운 사람이 되었다. 사람들이 볼 때 웃기고 있네 해도 이건 사실입니다. 왜냐? 주님이 나를 깨끗게 했기 때문에 주님이 용서하면 끝입니다. 할렐루야! 많은 사람이 막 손가락질하고 더럽다 하고 어쩌니 저쩌니 해도 내 신랑이 받아주면 끝나요. 안 그렇습니까? 우리 신랑은 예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피로 우리를 깨끗게 했습니다. 천만 사람들이 뭐 손가락질을 해도 신랑 되신 예수께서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그 보혈 피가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악을 완전하게 영원히 다 깨끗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인다는 뜻입니다. 뭐가? 세례의 의미. 로마서 6장 3, 4절 본문 말씀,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시작 우리로 또한 성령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돌감람나무가 창감람 접이 붙이되면은 돌 열매를 안 맺고 창감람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는요, 우리 생활의 행실 열매는 냄새나고 더럽습니다. 열매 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탁 접붙임 바 되었다. 접붙임 바 되었다. 나는 없어지고 주님께 원동치에 붙어 있으므로 내 열매가 아니고 성령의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자비, 충성, 온유, 절제 열매 맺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거듭난, 거의 다 비슷비슷하지만은 이렇게 상세하게 나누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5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시작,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이거는 영적 의미입니다. 거듭난다는 거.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나를 위해서 또 내 소원에 의해서 달려가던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 붙잡고 달려가면 하나님께서는 내 소원을 하나님의 시간표에 이루어 주신다고 지금까지 22년 동안 예측됐습니다. 왜냐? 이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세상의 것 있음으로 웃음 있고 세상의 것을 이름으로 웃음 잃는 이것을 지금까지 제가 어떻게 설명했냐? 시작. 바보들의 행진, 바보들의 행진, 바보들의 행진 참 많습니다. 옛날에 바보들의 행진 주제가 들어보면은 뭐냐, 고래잡이. 자, 어서 가자 고래잡으로 뭐냐, 술 마시고 뭐 해봐도 다 헛되고 여기에 안식 평안이 없다는 겁니다. 거듭난다는 건 뭐냐, 예수와 복음 위하여 생명 바쳐 물질 바쳐 달려갈 때 거기 우리 인생에 필요한 안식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 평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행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시 말씀드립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지었을 때 창조주 하나님 당신 안에 있을 때만, 하나님 바라볼 때만 행복하도록 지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세상의 것 다 있어도 하나님 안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 바라보지 아니하는 그 인생길에 행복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학벌 있고 좋은 차, 좋은 옷, 좋은 아파트 사는 사람이 자살하지 않습니까? 세상에 것 다 있는데 예수가 주시는 참된 안식과 평안이 없으니까 그래서 자살하는 사람이 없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이 클래스, 엘리트 그룹들이 그래서 자살을 하지 않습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세상 것 좀 부족하고 모자라도 생사복에 그는 대신 예수 안에 있고 그 하나님 의지하고 바라볼 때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이 있으니, 하나님 주시는 평안이 있으니, 행복이 있으니 영육의 치유의 은총, 회복의 역사, 응답의 비밀을 받아 누릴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온누리 교회 강단의 18번이 뭐냐? 악한 제 파도가 많으나, 시작, 마음이 늘 평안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악한 파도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오늘 칼럼 봐도 이 겨울바람이 너무너무 우리를 춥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춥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사는 주위 환경이 어떤 환경, 어떤 모습일지라도 내 영혼이 주님 바라볼 때 내 영혼이 이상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앞서간 믿음의 선배가 어떻게 간증했습니까? 내 영혼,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믿습니까? 사실입니다. 우리가 주일마다 이 사실로 주님 바라보는 우리 가슴이 채워질 때 지금 우리가 안고 있는 모든 질병의 근원이 주님 주시는 이 안식과 평안 앞에 소멸되고 치유의 은총을 누리는 예배의 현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수지 많습니다. 예배 드릴 때 십자가의 은혜 한번 공급받고 이 은혜를 한번 받으면은 의학이 과학이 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내 몸에 나타나고 우리 가정에 나타나고 내 직장에 나타나고 사업에 나타나고 우리 자녀의 앞길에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시 마무리하면서 뭘 마무리, 설교 마무리가 아니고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내 인생길을 살펴볼 때 기적이 아니면 해결할 수 없는 큰 외롭고 안타까운 사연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예측했냐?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 인간 편에서 볼 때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 앞에 해결될 수 없는 우리 인간의 영역의 사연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살펴봐도 길이 없고 답이 없을 수가 있지만 우리가 주님 의지하고 바라볼 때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역사와 나와 우리 가정과 내 직장과 생업, 자녀, 우리 교회에 나타나면 다시 외로운 사연, 눈물의 사연, 고통의 사연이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을 붙잡고 하나님 바라보는 인생이 거듭난 인생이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사실입니다. 세례를 받음으로 어떤 유익이 있느냐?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는다고 그랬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1절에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시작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왜냐? 나는 죽어지고 없어졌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장사 지낼 때 나는 죽어지고 없어지고 부활할 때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으니까 의로운 사람이 되어서 의만 갈 수 있는 성도의 고향 하나님 아버지 집 천당 가는 줄로 믿습니까? 새 사람이 됩니다.
거듭난 사람. 고린도후서 5장 17절 다같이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내 방식대로 살면 안 됩니다. 내 방식대로 살면 여전히 옛사람, 육의 사람입니다. 이제는 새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 말씀의 법도대로 살아갈 때 말씀대로 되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목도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의 의무와 권리가 주어지는 교회 정식 직원이 세례를 받음으로, 자, 우리 지금 인간 삶의 영역에서 임시 직원은 불안합니다. 그래서 정식 직원 해달라고 데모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 오늘 교회 출입하시면서 아직까지 세례를 받지 못한 임시직이라 이 말이에요. 세례를 받음으로 대한예수교 장로회 구미온누리교회 정식 교인이 되어서 성도의 의무를 감당하고 또 권리를 받아 누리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세례를 받는 여러분, 이미 세례를 받은 사랑하시는 우리 온누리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이 학습의 뜻, 세례의 뜻을 가슴에 새기고 말씀이 요구하는 삶을 살아서 이미 우리를 부르실 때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받아 누리는 귀하고 복된 인생길 되시기를 이 말씀을 주시면서 저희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